구십구 점 구구구공육 공팔 last 오십 마리. 구구구사공 사사 사칠 last 열다섯 마리. 구십 렙업 노방 좀 갈게요라고 한 거 후회한다 안 한다? 후회한다. 후회하죠. 아이. <laughs> 솔직해야 되잖아 시청자분들한테는. 그렇지만 우리 또 우리 도훈 형님이랑 다른 또 다른 분들도 다 이제 하는 게 맞다고 하시면 말 들어야 돼. 형들 말 들어야지. 정의가 뭔지 보여주겠습니다. 따끔함을 좀 보여줘야겠다. 아니 일로 와, 이 싸가지 없네. 누군데 우리 형을 괴롭히냐. 내가 누군지 알아 인마? 환이야, 형 코딱지 판다 임마. 카메 가마, 카메 존나게 가마, 애벌 싸줄게. 야, 이거 좀 세다 형들. 이거 존나 세네. 야, 그거 죽는다. 어? 야, 씨, 뭐야 이거. 야야야야야. 형, 나 잠깐 십 분만 눈 좀 감을까? 십 분만? 잠깐만요. 잠깐만 생각 생각할 게 있어가지고. 아, 잠깐만. 아, 그걸 어디다 놨더라.
허상일님 슈퍼채팅 이천 원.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략 삼백 마리 잡으면 렙업이라고. 구십구 점 구구이구다. 거의 다 왔어 이제 진짜. 와, 씨. 여기서 오천오백에서 성수 하나 먹으면은 또 이제 또 이제 올라가요 또. 성수 이제 하나 더 먹을 거니까. <laughs> 야따 씨. 아, 기분 존나 좋다 진짜. 기분 이상하다. 아따 씨. 다 왔다 이제 다 왔다 씨. 아, 렙업이구나. 이제 구십 렙이다. 선 덜 들어오겠다 이제 진짜. 구십구 점 구구구공육 공팔 last 오십 마리. 구구구사공 사사 사칠 last 열다섯 마리. <laughs> 아, 아, 우리 형님들 렙업 감사합니다. 우리 택진이 형.
수삼이 그동안 고생했다. 업 축하하고 행복 리니지 하자.
아이고, 우리 쓰나미 형님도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구십 레벨업! <laughs>
구십억 치읓 치읓.
야, 피브이피 존나 많이 올랐다. 와, 진짜 지렸다. 야, 아이고.
구십육 축하 축하 고생했어.
아이고, 우리 도우너츠님도 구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드디어 차, 씨발 구십 레벨을 찍었네 내가. 다들 진짜 감사합니다. 야, 구십 레벨 고맙습니다. 진짜 꿈의 구십이다. 존나 영롱하다 이거. 어? 와, 느낌이 다르다. 팔십구랑 구십이 느낌이 완전 다르네. 자, 한번 보자. 야, 보상받기. 와, 씨. 아이나사드 은총 삼 단계 이거. 아이나사드의 액세서리. 와, 씨발. 글루딘의 저주, 씨, 존나 멋있다. 와. 와. <laughs> 야, 존나 멋있다 진짜. 글루딘의 저주. 스턴 내성 육 퍼센트에다가 스턴 적중 십 퍼센트. 존나 영롱하다. 와, 씨. 야, 드슬 씨발. 야, 씨. 이거 일단 갖고 있자. 우리 본주 형님이 클릭하게끔 일단 잠궈. 어, 일단 잠궈요. 존나 멋있네. 야, 잠깐만. 이게 방어구도 오르네. 방어구도 이 방 더 올랐어요. 야, 족간지나네 이거. 잠깐만. 아까 거랑 한번 스탯을 한번 비교해보자. 어? 야, 스턴 적중 백 퍼센트 됐어. 자, 아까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그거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팔십구 렙으로. 자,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근댐이랑 금명이 일씩 올랐어요. 그리고 방어구가 이 방이 올랐어요. 방어구가 이가 올랐어요. 이거 나머지 일은 카오 수치고, 근댐 일, 금명 일. 야, 원회피가 잠깐만. 형들 원거리 회피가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 이거? 야, 원거리 회피가 엄청 올랐어. 칠이 올랐는데? 이거 내가 뭐 잘못 세팅한 건가? 아, 이걸, 아, 락구간이었어가지고, 아, 원거리 회피는 락구간이었어가지고 그렇구나. 아, 원거리 회피는 이거 락구간이어서 그렇구나. 이거는 그럼 아니고. 그러면은 근댐 일, 금명 일, 근치 일, 방어 이 오르고, 그리고 스턴 내성이 일 퍼센트 오르고, 스턴 적중이 칠 퍼센트가 올랐다. 적중이 칠 퍼센트가 올랐네. 그리고 어... 그리고 여기 잠깐만. 아까 그리고 피브이피 리덕무시인가 그게 또 어마어마하게 올랐었거든요. 아까 렙업 했을 때 보니까. 야, 적중이 졸라, 야, 적중이 이제 백 퍼센트다 형들.
어? 적중 백 퍼센트야. 피브이피 리덕무시도 올랐다고? 존나 세졌네 캐리. 야, 이래서 형님들 구십 레벨 구십 레벨 하는구나 진짜. 어? 야, 이제 영롱하다 진짜. 근데 여기서 형님들 스턴 내성이 이제 백삼십이 되는 게 뭐냐면은, 아, 내성은 아니구나. 적중은 일 퍼센트 더 올라요. 적중이 백일 퍼센트가 돼. 맞아, 피브이피 리덕무시 오 오르는 것도 엄청 커요. 그리고 지금 쟁셋인데 쟁모드로 근댐 이백사십 나오네요. 이제 금명 이백육십오 나오고. 와, 진짜 확, 야, 이제 이게 어마어마하다. 저번에 작포도 그렇고 얘기하는 게 이게 그 차이가 되게 많이 난다 그랬거든. 팔십구랑 구십 레벨은 정말 차이 많이 난다 그랬거든. 이게 그래서 이 이유가 있네. 차이가 존나 많이 나네요. 야, 스턴 적중이 백이 나와버리네. 어? 이제 여기다가 형님들 이거 이제 칠파프 구매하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칠파프까지 구매하고, 그리고 오늘, 음, 오늘 우리 또 방송 못, 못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오늘 드슬 각성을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드슬 각성을 성공을 했어요. 이걸로도 세, 또 세졌어. 지금 spec up이 어마어마하게 됐어요 지금. 존나 멋있네. 글루딘의 저주. 야, 진짜 간지 오진다. 씨. 간지 개 오지네요. 아, 썰러 가자고? 이거 근데 존나 멋있게 딱 썰러 갔다가 이거 가자마자 가자마자 이거 대지는 거 아니야 이거. 존나 또 카리스마 있게 올라갔는데. 아, 아. 자, 나 올라가 볼게요. 또 기쁜 날이니까. 존나 많네. 응? 음. <laughs> 존나 세진 느낌? 존나게 세진 느낌? <laughs> 사이좋고! <laughs> 뭐라! 이게 구십이지 씨부랄. 좋다. 턴이 존나 잘 들어가는 느낌인데? <laughs>